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뉴스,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전달하겠습니다. 그러니 놓치지 마세요. 이 유튜브 채널 시리즈 비디오를 좋아하고 공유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지난 23일 서유민 감독은 팟캐스트 정영진 최욱의 매불쇼에 게스트로 출연해 내일의 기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영화 주연을 맡은 서예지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 이날 진행자 최욱은 서예지 사태 때문에 영화 홍보가 비상이 걸렸다. 배우랑 같이 홍보를 돌아야 하는데 넣을 수가 없다고 말했다. 이에 정영진은 영화 개봉 전 서예지의 각종 의혹이 불거지면서 작품이 계속 언급된 데 대해 근데 오히려 잘 됐다. 힘든 상황의 홍보는 더 잘 된 느낌이라고 말하자 서 감독은 억울하다. 홍보가 잘 된 거 아니다. 전혀 그렇지 않다. 눈물이 날 것 같다고 심경을 밝혔다. 그러자 정영진은 요즘 영화 이름 한번 알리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데 이 영화는 서예지 사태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기사가 실리지 않았나라고 얘기했고, 서유민 감독은 근데 이게 영화 호감도로 연결되지 않는다라고 답했다. 서유민 감독은 감독으로서 배우 서예지를 어떻게 봤느냐는 질문에 화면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봤을 때 정말 아름다웠다며 경천동지라는 말이 딱 맞을 정도라고 칭찬했다. 이어 연기에 대한 열정도 엄청나서 굉장히 열심히 한다고 평가했다. 이에 진행자 최욱은 김강우와의 스킨십을 빼라고 한다든지 딱딱하게 하라든지 이런 것 없었나. 솔직하게 말해달라고 짓궂은 질문을 했다. 이에 서유민 감독은 솔직하게만 이야기하겠다. 서예지는 정말 각본에 충실하다. 뭐 하나 고치는 법이 없다. 되레 너무 연습을 열심히 해서 고치는 걸 주저하는 느낌이라고 말했다. 또 자기 작품은 그렇게 하고 남자친구 작품은 고치라 하냐는 진행자의 지적에는 고치게 한다고 고치는 사람이 더 문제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말해본다고 덧붙였다. 이러한 발언을 두고 누리꾼들은 갑론을박을 벌이고 있다. 일각에서는 서 감독이 서예지가 시키는 대로 행동한 김정현에게 책임이 있다는 취지로 말한 것은 경솔하다며 지적하고 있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번 논란의 주체가 김정현이라며 서예지를 캐스팅한 서 감독 입장에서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발언이라고 보고 있다. 서예지는 2018년 MBC 드라마 시간을 촬영하면서 태도 논란을 일으키고 결국 중도 하차했던 배우 김정현의 배후에 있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서예지가 당시 연인이었던 김정현을 가스라이팅해 김정현이 멜로 연기를 거부하는 등 이상 행동을 보이다 건강 이상을 호소하며 하차했다는 의혹이다. 서예지는 해당 의혹에 대해 부인했지만 이후 학교 폭력, 학력 위조, 스태프 갑질 등 각종 의혹이 제기되면서 파장은 더 커졌다.
결국 서예지는 영화 내일의 기억 시사회 직전 불참 소식을 전했고 시사회에는 서유민 감독과 배우 김강우 단둘이 참석했다. 이를 들은 최욱은 본인 작품은 그렇게 열심히 하고 남자친구 작품은 고치라고 말하고 너무한다고 하자 서유민 감독은 고친 사람이 문제가 아닐까 싶다. 조심스럽게 말해본다고 우회적으로 김정현을 저격했다. 서 감독은 진행자 정영진이 여배우와 관련된 일로 인해 영화의 화제성이 높아졌다고 말하자 화제는 됐지만 영화 홍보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했다. 서 감독은 이어 진행자 최욱이 혹시 서예지가 김강우 역할을 바꾼다든지 스킨십을 빼달라고 하진 않았냐. 솔직히 말해달라고 질문하자 서예지는 정말 각본에 충실했다. 뭐 하나 고치는 법이 없었다고 말했다. 그는 오히려 열심히 연습을 해와서 뭘 고치면 어려워했다고 덧붙였다. 이에 최욱은 자기 작품은 그렇게 하고 남자친구 작품은 고치라 하고 너무 한담에 앞서 논란이 됐던 배우 김정현의 태도를 언급했다. 그러자 서 감독은 고치게 한다고 고치는 사람이 더 문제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한다고 답했다. 끝으로 서 감독은 영화는 한 사람의 것이 아니다. 감독, 배우, 스태프 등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함께 고생한다며 서예지와 관련된 논란으로 영화를 외면하지 말아달라고 호소했다. 최근 서예지는 과거 연인 관계였던 김정현이 MBC 드라마 시간을 촬영할 당시 상대 여배우와의 스킨십을 금지하는 등 대본을 수정하게 했다는 이른바 김정현 조종설에 휩싸인 바 있다. 실제로 김정현은 드라마 시간 제작 발표회에서 서연의 팔짱을 거부하는 등 시종일관 무표정으로 논란이 된 바 있다. 앞서 한 매체는 김정현과 서예지로 추측되는 인물들이 주고받은 메시지 대화를 공개했다. 대화에서 서예지는 김정현을 김딱딱이라고 부르며 상대 배우와 스킨십을 하지 말 것, 스태프들에게 인사를 하지 말 것 등을 요구했다. 김정현은 이에 응하겠다고 답했다. 또 서예지가 나 때문에 자기는 행복하지. 그럼 나도 행복하게 해줘야지라고 하자 김정현은 여자들이랑 눈도 안 마주쳤다. 장준호 감독에게 멜로 로맨스 싹 지워달라고 했어라고 답했다. 이와 관련해 서예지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 측은 공식 입장을 내고 연인 간 흔히 있는 애정 싸움이라며 논란이 된 내용대로 드라마의 주연 배우가 누군가의 말에 따라 본인의 자유의지 없이 그대로 행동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다고 해명했다. 하지만 이후에도 서예지는 학력 위조 의혹, 학교 폭력 가해 의혹, 스태프 갑질 의혹 등 다양한 의혹에 휩싸이며 활동을 잠정 중단했다. 개봉주 주말 극장가를 찾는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박스오피스 1위에 오른 영화 내일의 기억이 서예지와 김강우의 감정 연기가 돋보이는 미공개 열연 스틸을 전격 공개했다.
내일의 기억은 기억을 잃고 미래가 보이기 시작한 수준이 혼란스러운 기억의 퍼즐을 맞춰갈수록 남편 지훈의 충격적인 실체를 마주하게 되는 미스터리 스릴러. 공개된 미공개 열한 스틸은 내일의 기억의 서예지, 김강우의 한번 보면 잊을 수 없는 강렬한 눈빛 연기로 이목을 집중시킨다. 먼저 기억을 잃고 미래를 보게 되는 여자 수진을 연기한 서예지는 사랑하는 남편 지훈을 의심하게 되면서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지만 끝까지 진실을 쫓는 결단력과 주체성으로 수진의 변화를 완벽하게 표현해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낸다. 여기에 다정다감한 얼굴 뒤로 진짜 모습을 숨기고 있는 지훈 역할의 김강우 역시 폭발적인 눈빛 연기를 통해 스틸만으로도 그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한다. 뿐만 아니라 서예지, 김강우 두 배우가 특별히 애착가는 촬영지로 뽑은 바닷가 장면의 스틸은 마치 폭풍전야 같은 내일의 기억만의 독보적인 분위기를 보여주며 아직 영화를 보지 못한 관객들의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이처럼 서예지와 김강우의 역대급 인생 연기를 직관할 수 있는 영화 내일의 기억은 전국 극장에서 절찬 상영 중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눌러 흥미로운 정보를 빠르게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